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예, 오늘은 그 방수 배낭, 예, 여기 대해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이 제품은 스웨덴 회사 제품입니다. 이게 스웨덴의 실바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실바라는 회사는 원래 그 나침반을 잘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나침반 업계에서는 세계 최고죠. 네, 그 다음에 또 요새는 어, 그 헤드랜턴도 여기서 만드는 게 있어요. 근데 이 헤드랜턴도 국내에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 이전에 나왔던 거는 제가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어, 제가 언뜻 보니까 그 최근에 나온 제품들 중에서 트레일 러닝에 아주 적합한 아주 가벼운 제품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 실바라는 회사가 예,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어, 제품들을 개발하고 출시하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 방수 배낭은 그 뭐 이런 완, 완전한 방수, 이 진짜 백 퍼센트 워터프루프 이게 되는 방수 가방은 원래 그 오트리브라는 회사, 예, 여기서 만들어내죠. 예. 어떻게 만드는가 하면요, 기본적으로 원단에다가 양쪽에, 양쪽을 다 폴리우레탄 코팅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코팅을 완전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어, 보통 여기, 보통의 배낭들은 여기를 그 봉제를 하죠. 이렇게 바느질로 가지고 봉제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봉제를 하지 않습니다. 예, 봉제를 하지 않고, 어, 열접착 방식이에요. 이게 웰딩 방식이라 그래서 용접하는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기밀 상태가 완벽하게 유지가 됩니다. 근데 뭐 여기 말고 룬닥스도 그렇고 또 뭐 그 이제 유명한 배낭 회사들이, 음, 이제 방수가 완벽하진 않지만은 방수가 되는 배낭들이 나오죠. 그것들은 대부분 이제 안쪽만 이렇게 코팅을 하죠. 예, 폴리우레탄을 이렇게 안, 코팅을 하든지 아니면 예, 코팅한 원단을 봉제를 하고, 예, 그 seam sealing을 하죠. 그 봉제선을 따라서. 보통의 경우는 그렇게 만드는데, 이 오트리브라는 회사하고 요 실바라는 회사에서는 예, 양면 코팅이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용접, 그러니까 그 열 용접 방식이죠. 열 용접 방식으로, 예, 그 제작한, 어, 그 이게 그 방수 배낭이 나옵니다. 제가 써봤는데요. 사진을 보시죠. 예, 구만폭포 갔을 때입니다. 그래서 구만폭포 계곡 트레킹을 했는데, 뭐 곳곳에 이제 이렇게 가슴 높이까지 그 물이 있는 곳이 있는데, 예, 완벽하게 방수를 합니다. 이것은.
어, 원래 이런 그 방수 배낭이 실바에서 이런 게 나오기 전에는 그 오트리브께 사실 방수 측면에서는 최고였죠. 특히 이제 오트리브는 자전거용 그 이렇게 백들 있죠. 이 자전거 뒤쪽에 다는 거 또는 이게 배낭 이런 거로 되게 유명한 회사입니다. 어, 그리고 요새 이제 그 벨로스, 아, 예, 요새가 아니고 나온 지 꽤 됐습니다. 벨로시티라는 제품이 있는데, 예, 이 제품은 나온 지도 꽤 되고요. 예, 방수 배낭으로서는 뭐 방수 성능에 있어서는 최고죠. 다만, 어, 이 제품도 그렇지만 조금 더 설명드리겠지만 편의 장치들은 부족한 편입니다. 예, 그리고 편의 장치가 많이 들어간 거는 배낭 전문 회사들에게서 나오는데, 최근에 봤던 것 중에서 제일 그나마 괜찮다, 방수 성능도 괜찮고 한 거는 역시 제가 좋아하는, 예, 그 바하 배낭에서 지금 나오는 게 있습니다. 예, 그게 방수 배낭으로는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편의 장치도 다 붙어 있고요. 근데 그거는 뭐 자기들은 백 퍼센트 방수라 그러는데 글쎄 이 정도까지 방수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뭐 이 실바 제품이나 오트리브 제품은 정말, 예, 물속에 어, 걸어서 들어가도 괜찮을 정도고, 뭐 비 오는 거는 물론 다 막아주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이 실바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오트리브를 가지고 있는데, 이 오트리브 메신저 백입니다. 이것도 십몇 년 썼어요. 근데 여전히 튼튼합니다. 예, 아직도 뭐 떨어지는, 떨어진 곳이 없어요, 이거는요. 그래서 뭐 이거는 하나 사놓으시면 글쎄 그냥 한 삼, 이삼십 년은 안 쓰시겠나 싶어요. 예. 그런데 이 오트리브보다 첫 번째 그 말씀드릴 거는 이 원단이 더 두껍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구성 면에 있어서는 글쎄 오트리브도 뭐 내구성은 그 의심할 여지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글쎄 과도할 정도로, 예, 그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이게 무게가 일 킬로그램입니다. 이십오 리터인데요. 이십오 리터는 일 킬로그램 나오고 오트리브의 벨로시티는 이십삼 리터인데, 예, 그거는 팔백팔십 그램 정도 나가요. 요게 백이십 그램 정도 더 무겁죠. 예. 대신에 이제 더 튼튼하게, 예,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제가, 어, 몇 가지 설명을 드리면요. 예, 음, 첫 번째는 이제 이 배낭은 roll-top 방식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어, 대부분의 그, 그 방수 배낭들은, 예, 그 roll-top, roll-top 방식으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 roll-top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핸들이 하나 붙어 있고요. 다음에 이 배낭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회색 띠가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도 보이고요. 예. 여기 숄더 스트랩에도 이렇게 보이거든요. 요거 전부 다 reflective piping입니다. 그래서 재귀 반사를 합니다. 예, 그렇게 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배낭은 특이하게 오, 그 오트, 오트리브에서는 없어요. 근데 여기에 예, 방수 지퍼가 달려 있습니다. 예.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이 방수 지퍼. 왜냐하면 제일 끝에 하우징이 있는데 이쪽까지 꽉 잠그더라도 물속에 이렇게 쑥 들어가 있으면 약간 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예민한 전자제품 같은 것들은 여기 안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물론 방수 배낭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물속에 예를 들자면 이 배낭을 가지고 오래 들어가 있으신다 그러면 이쪽에 물이 아무래도 새지 않겠나 싶어요. 예. 제가 그렇게 들어가 본 적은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배낭의 확장성을 위해서 예, 옆에 이게 lash point라고 그러죠. 예, 이런 웨빙 고리들이 이렇게 쭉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얼기설기해서 추가로 물건, 물건들을 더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사이드 보시면, 예, 역시 사이드에는, 예, 사이드 주머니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예, 좀 약간 불편하세요. 예, 사이드 배낭이. 근데 그리고 특히 이제 스틱 같은 것들을 수납하실 때는 약간 불편하실 거예요. 이 배낭이. 어, 그 다음에 등판은, 이 등판도 오트리브의 벨로시티보다는 통기성이 더 좋습니다. 오트리브 벨로시티가, 어, 이게 그냥, 그냥 편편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여름에는, 예, 땀, 땀이 차는데, 요거는 이렇게 메쉬에다가 안쪽에 이제 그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처리되어 있죠. 그래서 그 사이로 뭐 아주 그 mesh floating 방식에 비해서는, 예, 뭐 그렇게 시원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예, 그래도 땀 처리에 많이 신경을 쓴, 예, 그런 배낭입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이 숄더 스트랩이 이게 이십오 리터인데 불구하고 상당히 도톰합니다. 예, 그래서 쿠션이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예, 이게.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좀 처리를 좀 잘 했어요. 왜냐하면 요, 그, 그냥 이 원단이 있지 않습니까? 방수, 방수에 필요한 그 원단을 그냥 하게 되면 요, 이런 데 목 주위에 이렇게 닿거든요. 그러면 이게 불쾌해요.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천을 이렇게, 예, 붙여놨고요. 다음에 여기 끝에도 숄더 스트랩 끝에도 lash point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도 이제 뭘 걸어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sternum은 뭐 다른 데 있는 거 똑같고요. 어, 그 다음에 허리 벨트는 전혀 쿠션이 없습니다. 이게 뭐 사실은 이십오 리터니까 그렇게 쿠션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흔들리지만 않으면 되는데, 그나마도 이 배낭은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분리도 아주 쉽게 되어 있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뭐 제거하고 다니셔도 되고요. 예, 좀 흔, 그 배낭이 흔들리는 게 그 염려가 되시면, 예, 이거를 그냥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걸어서 이렇게 다니시면 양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건 어디, 예, 이쪽에 <laughs> 묶여져 있네요. 이쪽은 이미 빠져 있네요. 예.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어, 섬세하게 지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은 이제 밖에 있는 거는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안쪽에도 주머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주머니가 두 개가 있는데, 어, 자기들 말로는 여기 십오 인치 랩탑이 들어간다고 해요. 예, 그리고 특히 이게, 이게 오비 모델이고 랩 모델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근데 랩 모델은 옆에서 열려서 뒤쪽에서 그 랩탑을 집어넣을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컴퓨터를. 그리고 노트북이죠, 랩탑. <laughs> 예, 그 다음에 안쪽 주머니가 두 개가 있고요. 하나는 또 방수 주머니가, 추가 방수 주머니가 안쪽에 하나 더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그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글쎄요, 뭐 여기다 랩탑을 넣기는 조금 그럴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어, 여기 구멍이 없기 때문에 밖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 이걸 접었을 때 이제 이렇게 말았을 때 그 구멍이 없기 때문에 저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 수낭 넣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뭐 착용하시는 거는 이제 이렇게 말아서요. 옆에 사이드에 버클이 있거든요. 체결하는. 그래서 그냥 버클로 이렇게 체결하시면 돼요. 간단해요. 네. 이렇게 체결하셔가지고 이렇게 다니시면 됩니다. 예. 그 계곡 트레킹을 오래 가셨던 분들이 꽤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예. 근데 계곡 트레킹 가시면 저는 이런 방수 배낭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배낭 속에다가 드라이 백을, 그 드라이 백이 다 방수가 되니까요. 거기다가 젖으면 안 되는 물건들을 이렇게 별도로 넣어서 양쪽에 수납해서 다닙니다. 그런데 역시 <laughs> 방수 배낭이 편하긴 하더라고요. 뭐 그냥, 예, 그렇게 드라이 백 필요 없이 그냥 막 때려 넣어서 다니더라도 물에 젖을 염려가 없기 때문에 뭐 그 점은, 예, 상당히, 예, 편하더라고요. 예. 예, 오늘은 그 Silva에서 나온, 네, 삼백육십 도 Orbit 배낭입니다. Orbit 이십, 이거는 이제 색상이 검정색이라 블랙이고요. 예, 이게 이십오 리터짜리 이 배낭에 대해서, 어, 그냥 간략하게, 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